양보하는 순간 사실 그게 약점으로 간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국가의 정상이 상당한 자존심 대결을 보여주면서 글로벌 증시를 아주 힘들게 했었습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중국 빼고 다 관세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떤 말을 덧붙였냐면,
I'm just here to get paid. I'm just here to get paid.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 10일 목요일 오전 10시 반에 파이어유시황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로벌 시장의 맥을 짚고 암호화폐 흐름을 꿰뚫어보는 시간이죠. 파이어유와 함께하는 오늘의 시황 바로 시작을 해볼 텐데요. 자, 간밤에도 속았습니다. 제대로 속았죠. 우리 국민이 요즘 폭삭 속았수다에 푹 빠져있지만 우리 전 국민만 속은 게 아니라요. 전 세계가 트럼프한테 속았습니다. 사실 관세 유예라는 카드를 트럼프가 꺼내 들어야 된다라는 내용은 이미 며칠 전부터 시장에 있었습니다. 다만 무려 백악관 대변인이 직접 나와서 관세 유예는 없는 일이다. 해당 내용들은 잘못된 페이크 뉴스다, 가짜 뉴스다라고 오히려 이야기를 하면서 선을 긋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불현듯 어제 저녁에 갑자기 트럼프 대통령이 본인의 SNS 계정에다가 지금은 주식을 매수하기 가장 좋은 시기다라는 글을 남겼고요. 그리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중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들한테는 상호관세를 유예시켜주겠다라는 글을 적었습니다. 이 이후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뉴욕 증시가 엄청난 폭등 랠리를 보였고요. 나스닥은 지금 12%나 급등을 했고요. S&P 500도 10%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 정도 폭이 어느 정도냐? 나스닥은 2001년 이후로 1일폭 기준으로 가장 높이 올라간 거고 S&P 500도 2008년 금융위기 이후로 최고의 상승폭을 보였던 하루였습니다. 자, 중국이 어제 저녁에 미국산 제품에게 추가적으로 84%의 보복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자 트럼프 대통령이 과연 어떻게 반응할 건지 그에 대한 우려감으로 어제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전반적으로 미국의 선물 지수까지 일제히 폭락을 했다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유예 한마디로 다시 시장이 역사적인 기록에 남을 만한 반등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자가 물어보더라고요. 트럼프 대통령한테 왜 관세를 유예를 해줬나요? 라고 이유를 물어보자 사람들이 겁을 먹고 불안해하고 있어서 유예를 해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만 여기에서 여전히 중국을 견제하겠다라는 의지는 확실하게 보여줬는데요. 일단 중국을 제외하고 전부 상호관세를 밀어줬는데 그런 와중에 유럽 같은 경우도 오는 15일부터 미국 상품의 25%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이 알루미늄이나 철강 쪽에 먼저 보복을 받아서 그런 부분을 놓고 추가적인 관세를 매기겠다는 건데 지금 90일간 유예해준 건 상호 관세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존 관세인 10%는 그대로 부과가 되고요. 품목별로 부과된 25%의 관세도 그대로 진행됩니다. 철강, 알루미늄, 자동차 25% 관세 그대로 유효하고 그 외 국가별로 매긴 상호 관세를 제외를 해주겠다라는 게 간밤 백악관의 입장이었습니다. 힝 속았찡 아주 제대로 간밤에 전 국민이 전 세계가 트럼프에게 깜짝 소금을 당했는데 어쨌든 지수가 반등을 했으니까 일단은 오늘 아침 기준으로 다들 좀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중국의 입장이 되겠죠. 중국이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 것인가. 추가적인 보복을 할지 아니면 이쯤에서 서로 좀 화해하는 모습을 보일지가 궁금한데 양보하는 순간 사실 그게 약점으로 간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국가의 정상이 상당한 자존심 대결을 보여주면서 글로벌 증시를 아주 힘들게 했었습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중국 빼고 다 관세 유예시켜줄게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떤 말을 덧붙였냐면 시진핑 대통령을 놓고 스마트 가이다, 똑똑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아마도 조만간 very good deal, 아주 좋은 협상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시진핑 주석은 트럼프 대통령을 놓고 본인이 직접 평가한 내용은 지금까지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관세를 놓고, 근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을 직접 언급을 하면서 시진핑은 똑똑하고 그리고 중국과 조만간 좋은 딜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살짝 먼저 손을 내민 듯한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트럼프의 태도에 과연 시진핑 주석이 마음을 활짝 열어주고 손을 잡아줄 수 있을지 일단 오늘 중국에서 나오는 추가 조치를 잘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글로벌 매크로 상황은 이런 가운데 간밤에 뉴욕 시간 기준으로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는 다시 한번 유출이 기록이 됐습니다. 이미 그 전전전전전 날까지 뉴욕 시간 기준으로 현물 ETF가 일제히 기관들 쪽에서 유출세가 기록이 됐었는데 어제도 추가적인 유출이 기록이 되면서 5거래일 연속 현재 비트코인의 현물 ETF에서는 자금이 빠져나간 상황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소식들이 전해진 부분들도 좀 같이 지켜봐야겠죠. 간밤 나왔었던 소식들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디지털 자산 책임자이죠. 트럼프 신임 디지털 자산 책임자가 앞으로 디지털 자산은 황금기를 맞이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디지털 자산의 자문위원회 보 하인스 집행위원이 직접 발언을 내놓은 건데요. 바이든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산업체를 해외로 내몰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새로운 영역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또 미국에서 산업 성장을 도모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하인스는 바이든 행정부가 규제기관을 사용해서 암호화폐 업체를 압박하고 산업혁신을 저해했다라고 지적을 했는데요. 결국 산업 안의 주요 업체들로부터 소규모 업체들까지 모두 미국에서 사업을 운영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들이 필요한 건 명확한 규칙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앞으로 명확한 규칙과 함께 미국 안에서는 디지털 자산의 황금기가 도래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재무부 장관도 한마디를 거들었죠. 스콧 베센트 재무부 장관이 이번에 은행협회 서밋이 있었는데 거기에 참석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광범위한 금융개혁안을 발표를 했는데 그 안에서 블록체인, 스테이블 코인, 아니면 최신 결제 기술 발전 이런 것들을 저해하는 규제를 철폐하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 미국의 자본시장이 지닌 엄청난 힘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규제 방해 요소를 면밀하게 검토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그는 기존 규제 접근 방식을 구식이다라고 비판하면서 국제기구의 투명성이 부족한 규제 기준에 의존하는 대신 미국 중심의 새로운 규제 틀을 마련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특히 금융혁신과 관련된 결정을 글로벌 관점에서가 아닌 미국의 자산을 중심으로 구축해야 한다라고 강조했는데요. 베센트 장관은 자본 규정을 검토해서 혁신 투자를 저해하는 요소를 제거하고 금융기관이 국가 안보와 고위험 문제에 집중할 수 있도록 자금 세탁 방지 관련 규칙도 현대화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런 가운데 SEC의 위원장은 최종적으로 폴 애킨슨으로 오늘 새벽 확정이 됐습니다. 지난달에 상원 은행위원회 청문회에서 이 디지털 자산 규제 체계 구축을 최우선순위로 꼽겠다라고 애킨슨이 직접 이야기를 했는데요. 최종적으로는 친암호화폐 상황에 폴 애킨슨이 SEC 위원장 자리에 앉으면서 게리 겐슬러의 시대가 저물고 이제 새로운 폴 애킨슨의 시대가 왔습니다. 지금 SEC 쪽도 그렇죠. 재무부 쪽도 그렇죠. 그리고 디지털 자산 책임자 안에서의 발언들도 그렇고 상당히 지금 트럼프 정권 들어서서 주변에 있는 모두가 친암호화폐 성향을 띠고 우리 시장을 키워주기 위한 노력을 해줄 것으로 기대감이 크게 나오고 있고요. 그런 가운데 간밤에도 이 달러 그리고 다른 자산의 다른 통화국들의 통화들이 엄청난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근데 비트코인과 달러는 이 정반대로 흘러가는 모습을 지금까지 보여왔기 때문에 달러가 약세로 들어가는 건 사실 비트코인의 상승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달러 약세를 원한다라는 주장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와이즈에서 미국 달러가 단일 기축통화 지위를 잃으면 새로운 기축자산이 부활할 가능성이 열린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달러 약세와 함께 비트코인이 연말에 20만 달러로 오를 것이다 라는 내용을 유지를 했습니다. 맷 호건 같은 경우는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과 관련해서 가장 확신하는 부분은 달러 약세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약달러가 비트코인의 상승에 기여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덧붙이기도 했는데요. 일단 최근에 이 DXY, 미국의 달러 지수를 놓고 봤을 때도 최근 5년 동안 비트코인과의 음의 상관관계를 보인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도 이 패턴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가 있겠는데, 달러 중심의 이 경제 상황이 단일 기축 통화 체제 균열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나 금과 같은 하드머니가 앞으로는 글로벌 경제 무대에서 더 큰 역할을 맡을 가능성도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파키스탄에서는 남는 전력 일부를 통해서 비트코인 채굴을 이어간다라고 합니다. 사실 이거는 지금 트럼프 정부의 비트코인 비축안에서도 언급이 되고 있는 부분이죠. 이 비트코인을 어떻게든 물량을 늘려가야 되는데 미국 정부가 적극적으로 매수하지 않겠다라고 밝혔고, 그리고 가지고 있는 물량을 팔지 않는 범주 안에서 어떻게 하면 비트코인을 모아갈 수 있을지라고 고민을 해본다면 가장 첫 번째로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는 건 바로 비트코인을 미국 정부가 직접 채굴하는 게 되겠습니다. 근데 파키스탄도 이번에 잉여 전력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채굴한다라고 하니까 이러한 사례들이 계속해서 국가 차원에서 나와준다면 미국 정부도 남는 전력으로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데 보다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간밤 트럼프 대통령 덕분에 시장이 반등을 하면서 일단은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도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어제 극단적인 공포까지 내려갔다가 오늘은 다시 39점까지 무려 한 번에 jump up을 해줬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공포 구간에 있긴 합니다만 어제보다는 확실히 투심이 많이 개선된 모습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비트코인의 차트적인 관점에서의 좀 내용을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 비트코인이 지금 보시면 이 하락쐐기형 패턴 안에 들어가 있죠. 근데 이 상단을 돌파를 해준다면 오는 6월까지 비트코인이 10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이 하락쐐기 상방까지 캔들이 다 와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이 추가적으로 저항을 잘 뚫고 상승을 해줄 수 있을지, 그리고 on-chain 데이터적으로도 10만 달러에 대한 전망 가능성이 굉장히 강하게 비춰지고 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을 함께 확인을 해볼 수 있는 활성화된 실현 가격 그리고 진정한 시장 평균 이 두 개의 지표를 기반으로 함께 확인을 해보시면 지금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손실 구간에 들어가서 시장 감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큰데 지금 글래스노드의 분석가들은 이 범위 아래로 의미 있는 가격 상승이 발생한다면 비트코인의 추가적인 가격 반등이 가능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의 가격을 앞서서 확인해 보기 전에 전반적인 dominance 차트부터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지금 62.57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아직까지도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높은 모습이고요. 그런 가운데 파이어 스코어는 48.59%, 실제 파이어 프라이스를 보시면 일단 지난 1시간 동안은 하락한 종목이 90종목 정도입니다. 뉴욕 증시가 마감하면서 일부 가격을 떨어뜨리는 모습들도 포착이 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 긍정 시그널을 보여주는 RSI 시그널 같은 경우는 지금 롱에 대한 포지션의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70% 이상은 단기적으로 긍정적인 RSI를 보여주고 있고요. 다만 조금 장기적인 시각으로 보는 파이어 시그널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99%로 롱의 관점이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4일 추세로 보는 트렌드, 파이어 트렌드 같은 경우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여전히 다운 트렌드가 더 강력한 모습인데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부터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죠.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파이어 라인 훨씬 위에 웃돌고 있습니다. 딱 비트코인이 반등하는 그 시점에 맞춰서 시장에서도 이 파이어 차트에서도 롱에 대한 시그널이 바로 떠졌고요. 이 롱에 대한 시그널과 함께 비트코인은 바로 수직 상승을 보이면서 현재는 파이어 라인 위쪽에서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추세 같은 경우도 단기적인 추세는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단기 추세의 상단에 비트코인의 캔들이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다만 지금 구간에서 주요 저항 라인인 83,500달러를 뚫고 올라가는 게 가장 중요한 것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L 시그널과 함께 간밤 급등 흐름을 보여줬는데 해당 기조가 더 길어질 수 있을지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런 가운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지금 SEC에서 옵션 거래 승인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이제 이더리움 현물을 통해서 옵션 거래를 진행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 블랙락의 이더리움 기반의 ETF 옵션 거래가 승인됨과 함께 이더리움에 대한 가격 변동성을 또 기다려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더리움 쪽에 전해진 또 부정적인 소식도 있는데 지금 트럼프 일가가 이더리움을 간밤에 5,500개 정도를 매도를 시켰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1억 2,500만 달러의 손실을 보면서도 이더리움을 매도했다라는 게 될 것 같아요. 지금 평균 단가로는 2억 100만 달러 어치 이더리움을 들고 있었는데 이더리움을 5,400개를 매도를 시키면서 시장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지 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매도, 손실과 함께 매도를 했다라는 면에서 이더리움을 단기적으로 부정적으로 보는 것일지 혹은 이더리움에 대한 희망이 없다라고 느끼는 것일지 아니면 정말로 현물이 필요해서 일시적으로 좀 이체를, 손실을 보면서도 한 것인지는 모르지만 이 트럼프 일가의 추가적인 매도 소식은 이더리움 가격에는 부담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FireYou 차트를 통해서 이더리움의 가격 변동성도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L 시그널과 함께 이 파이어 라인을 크게 웃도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트렌드로 놓고 봤을 때도 단기 추세는 급등 출현과 함께 상승 추세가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비트코인과 비슷하게 이 단기 채널의 상단을 맞고 가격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단기 저항을 딱 돌파를 해줬으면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가 봤어도 좋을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는 이 숏에 대한 RSI, 부정적인 RSI, 과매도에 대한 RSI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잘 점검하시면서 전략들을 세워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 하락과 관련된 부분보다는 일단 RSI 시그널이 긍정으로 롱으로 나오는 비율이 훨씬 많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가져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중국이 추가적으로 어떤 대응책을 내놓는지에 따라서 코인상의 변동성은 더욱더 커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시장의 분위기는 어떠할지 또 내일의 시장 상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 안녕.